지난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11월부터는 단계적 일상회복 1단계 조치가 시행되어 정원의 50%까지 현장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회의 규모를 따지면 모두가 함께 교회에 나와도 무방합니다. 모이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다가 이렇게 훈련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직도 코로나19가 대유행 중이지만 모이기에 힘쓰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과 또 교회와 예배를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에 기초한 기도, 성경에 기초한 사랑, 성경에 기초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지역교회는 여러분의 믿음을 더 굳건하게 하고 여러분의 세계관이 더 일관성 있게 자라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오늘은 성경에 기초한 지혜에 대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지혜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들을 가지고 앞뒤가 맞도록 타당한 방식으로 정리한 다음 그것이 우리와 우리 주변 사람들의 삶을 개선하도록 우리가 이해한 것을 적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에 비해 성경적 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성경의 교훈들을 그분의 뜻에 따라 살기 위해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목적으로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성경적 지혜는 삶의 중요한 질문들에 대해 성경으로 대답하는 성경적 세계관을 갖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잠언 2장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아멘. 1단계 성경을 읽으십시오. 지혜와 지식과 명철은 모두 주님의 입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분의 말씀은 어디에 있을까요? 오직 성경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읽고 공부해야 합니다. 잠언 1장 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2단계 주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무서워 떨며 숨어 다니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누구시며 얼마나 힘이 세시고 능력이 위대하신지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이해한 것을 따라 우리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잠언 3장 5절부터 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날지어다. 아멘. 3단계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전 우주를 창조하셨고 그 창조물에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전 우주를 다스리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다시 말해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자기 자신의 명철이나 지식과 이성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께 의뢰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1장 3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4단계 인내하십시오. 우리가 평생 성경을 공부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모든 것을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시면 주시리라. 아멘. 5단계 지혜를 구하십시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3장 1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아멘. 6단계 세상의 지혜에 의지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의 지혜가 아무리 그럴듯하게 보여도 결국 하나님 앞에서는 어리석은 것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시편 119편 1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아멘. 7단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경을 읽으십시오. 디모데전서 4장 13절과 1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아멘. 8단계 또다시 당부드립니다. 성경을 읽으십시오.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9단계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성경을 읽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리고 그분의 영에 의해 계시된 성경을 통해 여러분의 성경적 세계관을 굳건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관점과 관련하여 두 가지 주요한 변천이 지난 몇 세기 동안 일어났습니다. 하나는 전근대에서 근대로의 전환이고 다른 하나는 근대로부터 포스트 모던으로의 전환이 그것입니다. 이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수세기 동안 서양 문명에 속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었고 그분의 주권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산업혁명과 과학기술의 발전을 경험하면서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도 자기들 스스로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인간 스스로 모든 것을 알 수 있고 아는 것을 통하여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런 관점을 근대주의, 다른 말로 모더니즘이라고 합니다. 이는 정의로운 하나님의 계시에 근거하여 정의로운 사회를 이룩하려는 전근대적 관심이 보편적 이성을 정의의 지침으로 삼으려는 근대적 시도로 바뀐 것을 의미합니다. 그 결과 물질 문화에 기반한 대중문화가 우리 사회에 크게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20세기 들어서 두 번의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인간 스스로는 이제껏 존재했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이를 통해 정의에 대한 보편적 기준이 아예 없는 포스트 모던적 사고로 이어지게 됩니다. 포스트 모더니스트들은 무언가를 안다고 할 때 그것을 100% 알아야 비로소 안다고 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100% 완벽하게 아는 것은 인간에게 불가능하므로 어느 누구도 어떤 것에 대해 알 수 없으며 우리가 100% 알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우리가 모든 것을 알 수 없다는 것뿐입니다. 따라서 모든 것은 알 수 없는 것들 뿐이므로 그 가치가 동등하다고 주장합니다. 내 생각도 옳고 내 생각도 틀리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문화와 개인은 각자가 그들만의 도덕적 기준을 세워 자유롭게 현실을 살아갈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주장을 따르다 보면 성경의 절대성을 인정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의 권위를 비롯한 위에 있는 권세를 인정하지 않으며 쾌락주의와 허무주의로 흐르기 쉽습니다. 사람들이 성경적 세계관을 포기한 이유는 그것의 내적 비일관성이나 사실을 설명할 능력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이 부적절하게 이해되거나 완전히 망각하거나 혹은 당면한 문제에 적용하지 않았기 때문이며 또한 하나님이 아닌 인간 자신에게 집중하여 초점을 맞추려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이신론, 자연주의, 실존주의, 동양 범신론적 일신론, 뉴에이지, 포스트 모더니즘 등의 세계관은 진정한 지식의 가능성, 외부 세계의 사실성, 윤리적 구분의 존재 등을 적절히 설명할 수 없습니다. 각 세계관이 각기 자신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 어떤 형태든 허무주의로 귀결하고 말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허무주의에서 빠져나오는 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허무주의 이후의 시대가 아니라 지성사의 초기 분기점으로 다시 돌아가 성경적 세계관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적 세계관을 소유한다는 것은 지적으로 안다는 의미를 넘어서 무한하고 인격적이며 우주의 주재이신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탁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분은 우리를 매우 살만한 가치가 있는 삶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